왔어요. 여러분들 농사 잘 안 될 때 있지요? 여자분들, 우리 여성분들 밭에 오면은 마음에 잘 안 들지요? 우리 남성분들 밭에 일하기 힘들지요? 그런데 키포인트 한 개가 있어요. 우리 농장에 오면은 꼭 지켜야 할 법칙이 있어요. 무엇이냐? 뭘까요? 뭐지? 밭에 오면 꼭 지켜야 할 것? 어? 열심히 일하고 파주면 되지. 뭐 또 할 거 있나? 있지요. 꼭 중요한 거. 농사가 저절로 잘 돼요. 저절로. 가만히 있어도. 무엇인가 가르쳐 드릴까요? 키포인트 한 개. 남자는 여자 말만 잘 들으면 농사가 저절로 잘 돼요. 어? 맞네. 우리 사모님들 맞네. 벌써 박수 쳤죠? 맞아요. 여자 말만 잘 들으면 농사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잘 돼요. 그런데 남자들은 어떻게 해요? 밭일하다 보면 힘들잖아요. 그러면 여보, 그 땅이 좀 낮대. 좀 더 깊이 파줘. 어, 됐어 됐어. 여자 말 안 듣는 거잖아요. 여보, 그 모종 심길 때 너무 그렇게 세게 하면 모종이 스트레스 받아갖고 죽을 수가 있대. 말 안 듣잖아요. 그리고 또 밭고를 크게, 그리고 또 풀도 매가면서 좀 일을 해요 라잖아요. 다 여자 말 안 듣잖아요. 그런데 그 와중에 모든 밭일을 하는 과정에 그러한 내용에 여자 말만 잘 들으면 자동적으로 되지요. 왜? 여자의 머릿속에는 여러 가지가 숨어 있죠. 농사에 대해서 농산물이 조금 이상하면 어 여보 이상해, 이거 어떻게 처리를 처방을 해야 돼 말하잖아요. 근데 남자들은 그냥 건성성하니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키포인트 한 개, 여자 말만 잘 들으면 농사는 자동적으로 잘 간다. 여자가 남자들한테 잔소리를 한 번씩 할 때 있잖아요. 그때 되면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저도 도망가잖아요. 병충해도 다른 데로 다 도망간대요. 왠 줄 알아요? 아, 미안해서. 어, 저 주인 아저씨한테 우리 때문에 엄청 뭘 한다. 우리 가자 라고 간대요. 그래서 밭에 오면 남자들은 밭에 오면 여자의 말을 잘 들으면 자동적으로 농사가 잘 되는 법이에요. 여러분들도 밭에 오면 간혹가다 한두 번씩 싸우지요. 봐봐요. 남자들은 밭에 오면 예를 들어갖고 팔십 킬로그램를 움직여갖고 일을 해요. 여자들도 마찬가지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갖고 일을 할 때가 있어요. 무거운 거. 그런데 힘든 것은 다 똑같아요. 여자도 힘들고 남자도 힘든데 어떻게 보면 여자가 시키면 여자는 편한 일만 한 걸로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마력이 있고 체력이 있잖아요. 아까 말했죠. 남자는 팔십 킬로그램를 들을 수 있으면 여자는 삼십 킬로그램 최고의, 예, 들을 수 있는 힘이라고. 그게 똑같아요. 똑같은 레벨을 갖고 일을 하는데 여자가 해주라는 대로 안 해주면 농사가 안 되는 이유. 오늘부터 이 유튜브 보시고 서로 항상 화합하면서 일하시고, 그래야 농산물들도 듣고, 아, 우리 주인님 진짜 화목하게 일하네, 우리가 열심히 성장해 갖고 좋은 식물로 해갖고 푸짐하게 밥상에 가야지 하고 듣고 있어요. 절대 밭에서 다투면 농산물들도 다 듣고 있어요. 안 돼요. 그래서 중요한 키포인트 이야기했잖아요. 여자 말만 잘 들으면 농사가 잘 된다. 우리 형님, 삼촌, 그리고 아버님들 저 말에 조금 동의하시죠? 그래서 밭에 가면 조금 힘들더라도 서로 참아가면서 재밌는 농사를 지어야 우리 식물들도 잘 된다. 거기에서 최고 키포인트. 땅을 아무리 파도 필요 없어요. 아무리 두둑을 높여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아무리 배수를 해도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다. 여자 말만 잘 들으면 농사는 잘 된다. 오늘의 농사의 거제 농사의 달인 농사정보 일하면 끝입니다. 끝. 감사해요. 고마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